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어디 베인 것처럼 아주 날카로운 거에 찍혔죠. 두 군데가. 이거를 글루로 튼튼하게 붙이는 걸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복원을 하는 과정에서 블랙을 블랙으로 염색을 할 때도요. 지금 실 같은 경우는 이제 회색이란 말이죠. 실까지 이제 다 염색이 됩니다 하는 것을 항상 설명을 해드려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아예 빵꾸가 나거나 찢어졌으면 모르는데 지금 이게 애매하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무늬를 복원을 해놓고 이제 넓은 부위가 이상이 있거나 가죽이 아예 떨어졌거나 하면은 복원을 한 다음에 무늬를 찍어서 이제 염색을 합니다. 그러면 거의 티가 안 나는데 오히려 이런 경우가 더 애매한 거예요. 오늘 이거 복원하는 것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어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지금 뭐 한 1cm 정도로 해서 두 군데가 이렇게 흠집이 났는데 가죽이 잘렸죠. 그러면 이 부분을, 그러니까 많이는 티가 안 나요. 많이는 티가 안 나는데 복원제만으로 쓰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이게 지금 어깨 뒤쪽이잖아요. 팔 뒤쪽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있으면 다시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최대한 튼튼하게 붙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아주 기가 막힌 거 하나 보여드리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이게 빵꾸가 난 것도 아니고 어디에 날카로운 거에 찍혀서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글루를 씁니다.
아마 이런 공정은 마지막까지 보시면은 확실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지금 현재도 이게 완벽하게 안에서 붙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저야 뭐 만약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다시 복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는데요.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조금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잡아 봤을 때 완벽하게 붙느냐, 붙었을 때 티가 안 나느냐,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세히 보면은 끝 부분에 가죽이 살짝 떨어져 나간 거예요. 안쪽까지 약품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나이프를 준비를 해 놓고요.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지금 이 끝에 보면은 약간 묻어 있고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미 굳은 약품에서 새로 쓰는 약품도 같이 굳어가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이게 가루가 또 같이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쪽은 끝 부분, 이 부분이 조금 가죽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완벽하게 아마 맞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이걸 움직일 수는 없는데요. 여기 보면 끝에가 약품이 하얗게 보이죠. 이 부분이 가죽이 떨어져 나간 부분이란 얘기예요.
제가 이제 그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복원을 한 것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그러는데 금손이라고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몰라도요. 지금 이 아주 조금 들어간 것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잠바를 입으면은 팔이 앞으로 가지 뒤로, <laughs> 팔 뒤로 오고 당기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도 보이기 때문에 메우는 작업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죠. 자, 여기 앞쪽을 보면 이제 어느 정도 건조가 됐는데 이렇게 살짝 당겨 봐도 떨어짐이 없죠. 이렇게 이제 기본 그 안쪽을 튼튼하게 붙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만큼 쓰면은 뭐 이렇게 없어 보이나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 약품이 너무 넓게 발라줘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약품마다 성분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가죽의 안쪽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붙었습니다. 자, 보시면 벌어지는 틈이 없죠? 당겨봐도요. 지금 이쪽은 완전히 건조가 안 된 상태고 이 아래쪽은 어느 정도 건조가 됐습니다.
첫 번째 약품은 아주 튼튼하게 붙여주는 역할, 그리고 지금 쓰는 약품은 이제 염색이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염색이 되는 약품입니다. 대부분이 이 정도 크지 않은 상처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하면은 그냥 뭐 이렇게 찢어진 티만 안 나게 해도 됩니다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 약품은 거의 뭐 그냥 그 접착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는 염색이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쓰는 약품은 염색이 올라갑니다. 비교적 잘 붙었네요.
그 양가죽 자켓이 두께가 얇다고 해도요, 두께 대봐야 뭐 1mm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그 떨어진 그 부위를 1차적으로는 안쪽부터 튼튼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찌꺼기가 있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 오늘 상당히 참 좋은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고, 그러니까 가죽은 긁히거나 그랬을 때 이런 방법을 써주면 안쪽부터 튼튼하게 작업을 하고 겉에는 염색이 잘 될 수 있게 마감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염색을 했을 때 그리고 입고 움직일 때는 크게 표가 안 납니다. 도움이 되셨으리라 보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